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복잡하게 얽힌 보험 상품들, 그 중에서도 실손보험과 연금보험을 핵심으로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보험, 누구나 필요성은 느끼지만 막상 가입하려고 하면 머리가 아파오죠. 종류도 너무 많고 용어도 어렵고. 그래서 오늘은 실손보험과 연금보험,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돕고자 합니다. 먼저 실손보험입니다. 제2의 건강보험이라고도 불리는 실손보험은 우리가 병원에서 치료받고 지불한 의료비를 보장해주는 상품입니다. 감기부터 큰 병까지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로 발생하는 병원비를 덜어주는 든든한 존재죠. 하지만 가입 시기와 상품에 따라 보장 범위와 조건이 천차만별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거에는 가입이 쉬웠지만 보장 범위가 넓었던 상품이 있는 반면 최근에는 자기부담금이 높아지는 대신 보험료가 저렴해진 상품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상황에 맞는 상품을 꼼꼼히 비교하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연금보험입니다. 노후 준비, 누구나 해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 막상 시작하기는 쉽지 않죠. 연금보험은 바로 이러한 노후 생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대표적인 상품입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보험료를 납입하고 은퇴 후에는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연금보험은 크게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으로 나눌 수 있는데 국민연금과 같은 공적연금만으로는 충분한 노후 생활을 보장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연금, 퇴직연금과 같은 사적연금을 통해 노후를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금보험 역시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가입 시기에 따라 세제 혜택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 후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실손보험과 연금보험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마쳤으니 몇 가지 추가적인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보험은 무조건 많이 가입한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소득 수준과 재정 상황을 고려하여 적절한 보험료 수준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보험 상품의 약관을 꼼꼼히 읽어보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반드시 질문하여 명확히 해야 합니다. 셋째, 보험 설계사의 말만 믿고 섣불리 가입하지 말고 여러 상품을 비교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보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보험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 금융상품입니다. 충분히 알아보고 비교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